1. 잘못된 자세가 허리 통증을 부른다. 먼저 허리 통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잘못된 자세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앉아서 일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오랜 시간 동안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으면 척추에 무리가 가고 허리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올바른 자세는 무엇일까요? 앉을 때는 의자 깊숙이 앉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아주세요. 등은 의자 등받이에 기대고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 어깨는 편안하게 내리고 화면은 눈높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바라보도록 하세요. 이 간단한 자세만으로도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2. 허리 강화 운동. 두 번째 방법은 허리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허리 통증을 예방하려면 허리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첫 번째 운동은 바로 브릿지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놓습니다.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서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5초 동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 동작을 10번 반복합니다. 다음은 코브라 자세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굽히고 손바닥을 어깨 밑에 놓습니다. 팔꿈치를 펴며 상체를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허리와 복부를 늘려주세요. 5초 유지 후 천천히 내려옵니다. 10번 반복합니다. 이 운동들은 허리와 복부 근육을 강화시켜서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올바른 수면 자세. 세 번째 방법은 올바른 수면 자세입니다. 잠을 잘 때 잘못된 자세로 자면 허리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옆으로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베개를 두 다리 사이에 끼워주면 척추의 정렬이 잘 유지됩니다. 엎드려 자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는 허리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하고 수면 시간 동안에도 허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4. 스트레칭으로 유연성 키우기. 네 번째 방법은 스트레칭입니다. 하루 중 짧은 시간이라도 스트레칭을 해주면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가장 간단한 스트레칭은 바로 허리 트위스트입니다. 바닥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한쪽 다리를 구부려 반대쪽 무릎에 올립니다. 상체를 구부린 다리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10초간 유지 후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이 스트레칭은 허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유연성을 키워줍니다. 5. 바른 습관 유지하기. 다섯 번째 방법은 올바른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들 때나 걸을 때 허리를 보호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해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굽히지 말고 무릎을 굽혀서 들도록 합니다. 걸을 때는 상체를 똑바로 세우고 자연스러운 보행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일상에서 쌓이면 허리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6. 규칙적인 운동.
여섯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허리 통증을 예방하려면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죠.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운동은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어요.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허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7. 전문가의 도움 받기. 마지막 방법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만약 허리 통증이 지속되거나 심해진다면 물리치료사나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정확한 치료법을 찾고 잘못된 자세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허리 통증을 없애는 7가지 방법을 알아봤어요. 여러분도 이제 올바른 자세와 습관으로 건강한 허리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